자, 안녕하세요. 짝달입니다. 자, 오늘은 기원템, 기원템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기원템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자면, 이 선조의 탁상에 봉헌된 이 전설 아이템들은 이렇게 각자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스킬들을 발동시키는 게 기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기원은 전설 아이템에 붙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기원은 전설 장비의 옵션으로 뜹니다. 랜덤이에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선조의 유산 창을 키게 되면 기원이 적혀 있는데, 이 기원이 몇 개를 중첩하면 어떻게 되는지 안 가르쳐 줍니다. 우리 이모탈 성님들 착해서 안 가르쳐 줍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조금 실험해 봤어요. 자, 첫 번째로는 기원 한 개만 끼고 실험했습니다. 자, 적용되는 쿨타임은 이 분인데, 자, 여기서 재사용대기 시간이 효과가 적용이 되는지, 그리고 기원이 발동된 시점부터 쿨타임이 도는지 확인했습니다. 자, 기원이 발동된 후부터 쿨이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죠. 다음은 기원, 다른 부위의 다른 효과의 기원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질주를 사용해서 기원을 터뜨리고 그 다음에 장미를 때려서 기원 효과를 발동해 보겠습니다. 오십 퍼센트 확률인데 세 번이 안 된다. 역시 간못할. 자, 다시 확인해 봤습니다. 오, 내가 잘못 꼈나? 잘못 안 꼈죠, 여러분들. 홀짝. 자, 터졌습니다. 자, 지금 터졌고 기원 집중 효과가 일 호 효과 때문에 팔 초 정도 지속되는 걸 볼 수 있고, 자, 집중이 끝난 후 지금 또 터졌죠? 자, 이거 기원 효과는 각자 부위별로 다르게 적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지만, 첫 번째 터졌던 기원 효과가 끝나야 그 다음 게 터집니다. 자, 이거는 별도로 확인했어요. 자, 그러면 같은 기원 효과를 두 개를 끼고 한번 쿨타임을 재보도록 하죠. 자, 지금 재련이 터지고 바로 기원이 터졌습니다. 그리고 일 분 정도 지나고 난 뒤에 두 번째 기원이 터졌는데요. 제가 반복으로 확인한 결과 쿨타임이 정확하게 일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저 십사 초는 조금 아다리가 안 맞아서 기원이 발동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세 개를 같이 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실험에 도움 주신 전설 형님 감사드리고요. 착용한 스킬은 히드라 생성이고 발동 조건은 주 공격 시 세 부위를 맞췄습니다. 저도 히드라로 할 걸 그랬어요. 자, 히드라가 생성됐죠? 자, 조금 시간을 땡겨 보도록 하죠.
자, 같은 부위 세 개를 끼면 사십 초 만에 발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쿨타임이 상당히 많이 줄죠. 자, 한 개 이 분, 두 개 일 분, 세 개 사십 초, 네 개 삼십 초, 다섯 개 이십 초, 여섯 개 십 초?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일단은 기원템 네 개 이상은 몇 초가 나오는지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. 자, 오늘의 실험 결과로 다른 기원 효과는 쿨타임이 따로 돌고 같은 기원 효과는 쿨타임을 상당히 많이 줄여주는 걸 볼 수가 있죠. 자, 이러면 피해를 주는 기원, 그리고 주 공격 시 발동되는 기원, 이거 세 개씩 세 개씩 끼면 이론상 쿨타임 사십 초지만 십육 초 지속되는 공격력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좋은 기원 효과에 옵션까지 좋은 전설 장비를 얻기가 쉽진 않지만, 자, 이제 득템의 재미 요소를 하나 더 추가해 준 거죠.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자, 이제 앞으로 이제 던전을 빠르게 졸업을 하고 이제 전설 장비를 먹는 게 조금 더 중요해질 수도 있어요. 이러면 빠르게 세트템을 드셔서 던전을 졸업 못하잖아.
샤방.